네, 시골땡님 어서오세요. 화창하다 못해 뜨거운 아침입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5월 13일이죠. 아우, 어제는 저는 5월 12일이 되는 줄 알았어요. 네, 고맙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게 작년 11월 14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첫 영상을 올린 거. 오늘이 5월 13일이니까 딱 6개월, 7개월 만인가요? 7개월 만에 정열TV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이 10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빠른다고도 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느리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빠르다고 하는 것은 정치 시사 컨텐츠로 하면서 그렇게 잘 하지도 못하고 했는데 7개월 만에 1000명이 됐다는 것은 빠른 거고요. 또 한 측면에서는 많은 분들이 신경 써주고 도와주시고 하는데 이제서야 1000명이 됐다는, 그렇게 보면 또 늦은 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 모든 분들이 1000명의 구독자가 언제 되느냐, 1000명이 됐느냐 안 됐느냐 이런 걸 가지고 많이 이야기들을 하시죠. 뭔가 <clears throat> 마치 구독자 1000명이 되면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이냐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을 정도로 1000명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계세요. 물론 크리에이터로서 방송을 하고 방송을 통해서 나름대로 그 액수가 작건 크건 관계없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일인 것 같고요. 돈을 떠나서 그런 부분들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해피티비님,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많이 홍보해 주시고 하셔서 어젯밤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들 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 1000명이 되느냐, 몇 명 남았다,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1000명이 되는 순간이 진짜 유튜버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진정한 시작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자칫하면 1000명 됐으니까 라는 생각 이렇게 안 좋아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을 텐데, 이게 진짜 시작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열심히 잘해야겠다는 그런 다짐을 해보는 아침입니다. 페피님 요즘 몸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그죠? 방송도 며칠 제가 못 본 것 같습니다. 몸이 많이 좀, 얼마 전에도 몸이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많이 좀 아프신가 봐요. 빨리 몸 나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방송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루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루나님, 네, 어제 1000명 됐습니다. 어디 가셨었나요? 네, 해피님이 건강하셔야 됩니다. 꼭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죠. 그죠? 건강해야 되고 재미있게 살아야 되고, 그죠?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팔자에 없는 DJ까지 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대로 된 시작의 단계에 와 있으니까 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 네, 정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어제 7개월 만에 1000명 구독자가 돌파됐습니다. 기분 좋죠? 그러나 기분 좋은 것만은 또 아닌 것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평생 직장이 하나 생긴 거잖아요. 또 하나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그러나 평생 한다고 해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잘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 좋기도 하고 여러분들께 고마운 마음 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어깨가 무거워지는 부담감을 또 느끼지 않을 수 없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도와주셨던, 함께 해주셨던 그 마음, 응원해주신 그 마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정열TV가 되겠습니다. 항상 계속 구독자가 늘었다가 줄었다 고무줄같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구독자가 오를 듯 하면 또 다시 깎이고 오를 듯 하면 또 깎이고 1000명이 언제 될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laughs> 아, 홍길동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인데 오늘도 하루 뜨거울 것 같습니다. 네, 정 기자님 감사합니다. 쭉 뻗은 길처럼 쭉 뻗어나가는 정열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1000명이 되면 이런저런 이벤트도 하고 그러는데, 글쎄 저는 이벤트가 뭐가 될까? 해피티비님은 지난번 400명 됐을 때였나? 노래방 가서 노래 선물을 해드렸다고 했는데, 저는 노래까지는 좀 쑥스러워서 <laughs> 못하겠고, 뭐랄까 언제 한번 또 모임 한번 갖고 그렇게 하죠 뭐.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도 드리고 그런 자리 조만간 한번 만들겠습니다. 많은 분들 시간 내셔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주도 여전히 출장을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늘 그렇지만 시골 청년과 함께 전라북도 순창에 일을 하러 가고요. 부지런히 하면 하루 빠듯하게 끝낼 수도 있지만 1박 2일의 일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순창의 일을 마치고 나면 또 고창이죠. 순창은 고추장이고 고창은 복분자고, 창자 돌리면 그 동네 가서 또 일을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이번에는 상주, 성주인가 상주인가, 성주면 참외가 유명한 데고요. <clears throat> 그쪽으로 가서 일을 하고 이번 주 내내 출장을 다닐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장 가면 이제 저녁 6시 방송이 제대로 정시에 시간 맞춰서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 끝나고 나면 식사하고 그리고서 방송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아직 9시가 안 됐는데 햇살이 너무 따갑습니다. 에어컨을 켜야 되나 벌써. 5월에 햇살이 이렇게 따가운데 6월, 7월이 되면 얼마나 뜨거울지. 좀 여름이 <clears throat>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미리미리 날이 그렇게 덥고 뜨겁고 그런 게 좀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그 속에서 생활하다 보면 건강 해칠 수도 있습니다. 미리 건강 잘들 챙기시고요. 그래서 올여름 아무 탈 없이 <clears throat> 잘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올여름은 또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할지 긴장이 되는 월요일이 아니구나. 수요일이죠. 날 가는 것도, 날짜 가는 것도 까먹고. 네, 차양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그쵸? 날씨 한번 끝내줍니다. 화창한 날씨. 여러분들 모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펼쳐질 모든 날들이 이렇게 화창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출근을 마쳤습니다. 벌써 시골 청년은 와서 출장 준비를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 네, 1차 출장은 마쳤고요. 출장이 아니라 출근을 마쳤고요. 지금은 또 이제 2차로 출장길에 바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따 방송에서 출장 방송 한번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오늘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